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슬기로운 아침 시간 사사기 십칠 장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본문 말씀은요, 당시 이스라엘 사회가 얼마나 타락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그런 이스라엘의 현 주소를 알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십칠 장은 먼저 어, 한 가정을 보여주고 있는데 에브라임의 미가라고 하는 한 청년이 등장합니다. 이 청년은 어머니의 그 어마어마한 돈을 훔칩니다. 어, 어머니의 돈을 훔친 동기가 명확하진 않지만 어, 은 천백 개라고 하는 굉장히 많은 양을 훔쳐버리는 그런 못된 모습이 나와요. 본문 후반부에 등장하는 내용이지만 이 미가라는 청년이 자신의 가정에 레위인 한 사람을 개인 제사장으로 고용합니다. 그때 연봉으로 약속한 금액이 일 년에 은 열 개와 옷 한 벌과 먹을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이 미가라는 청년이 어머니 돈 은 천백 개를 훔친 것은 어마어마한 양이라는 것이죠. 어, 미가의 어머니는 그 큰 금액이 도둑맞자 밤낮으로 자신의 돈을 훔쳐간 그 사람을 향하여서 저주를 퍼붓기 시작합니다. 오랜 시간 동안 저주를 퍼붓기 시작하는데 미가가 어머니 저주를 더 이상 들을 수가 없을 만큼 괴롭게 되자, 어, 어머니에게 자신이 어머니의 돈을 훔쳤다고 돌려드리는 모습이 보여져요. 근데 좀 의아한 모습인데, 어, 그 큰 금액을 돌려받은 미가의 어머니는 오히려 미가를 축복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이 좀 드러나요. 좀 의아하죠. 그뿐이 아닙니다. 자신이 돌려받은 천백 개의 은 중에서 이백 개를 따로 선정하여서 신상을 만들어 놓고 미가의 집에 있는 그런 신당에 그 신상을 모셔요. 게다가 미가 아들 중 한 명을 뽑아서 제사장으로 세워놓습니다. 독특한 가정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모습은 아마 그 당시 가정의 그 일반적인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 이 가정의 문제가 뭐예요? 어, 아들은 분명히 어머니의 돈을 훔쳤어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어머니는 그 아들의 죄를 훈계하고 다스려야 하고 올바른 길로 인도해야 하는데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아요. 오히려 돈 차지했음에 기뻐했고 거기에만 만족했던 어머니의 모습이 보여져요. 그뿐이 아닙니다. 가정 안에서 버젓이 우상을 숭배하고 신상을 만들어 놓는 모습도 보여집니다. 불과 몇백 년 전에 여호수아가 죽을 당시에, 어, 마지막 설교 가운데 이런 표현이 있었습니다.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노라. 너희는 어떻게 하겠느냐 라고 이스라엘 모든 영혼들에게 결단을 촉구해요. 그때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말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서 오늘 본문을 보면 이런 모습에 한 가정 안에 타락된 영적 모습의 현상이 아주 일반적이었다고 보여주고 있는 그런 장이 오늘 우리에게 소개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가정 안에 영적 타락이 발생한 이유가, 이스라엘 땅에 영적 타락이 발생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레위인들의 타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본문 칠 절과 팔 절 말씀입니다. 유다 가족에 속한 유다 베들레헴에 한 청년이 있었으니 그는 레위인으로서 거기서 거류하였더라. 그 사람이 거주할 곳을 찾고자 하여 그 성읍 유다 베들레헴을 떠나 가다가 에브라임 산지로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매. 아멘. 여러분이 여호수아를 기억한다면요, 하나님은 가나안 땅을 정복한 이후 그 땅을 분, 어, 지파별로 다 분배를 허락하십니다. 하지만 한 지파, 즉 레위, 레위 지파에게만 땅 분배를 허락하지 않으셨고, 어, 가나안 땅에 흩어진 사십팔 개 성읍으로 다 그들을 흩어보내셨어요. 그 이유는, 어, 레위인들이 각 성읍에 들어가서, 어, 담당 지역을 통하여서 그곳의 영적 리더가 되어 제사도 드리고 말씀도 가리키고 때로는, 어, 재판도 하여서 잘 질서를 만들어내라고 레위인들을 다 흩어보내신 것이죠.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허락이 없었기 때문에 왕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레위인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영적인 리더가 되어 그들의 삶을 관장하고 주의 말씀으로 통치하라고 하나님이 그들을 다 사십팔 개의 성읍으로 흩어놓으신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은요, 본문에 등장한 레위인은 분명히 유다 베들레헴 성읍에 속한 그 담당한 영혼이었습니다. 그런데 본문에 있는 레위인은 그 담당 지역을 떠나요. 이것이 문제였어요. 당시 많은 레위인들이 이렇게 자신의 담당 지역을 고수하지 못하고 떠난 일이 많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이죠. 내가 담당하고 치리할 그곳이 내 성에 안 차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자신의 마음에 드는 곳을 찾아서 떠난 것이고, 다른 곳에서 새로운 삶을 계획하고 있는 그 모습이 일반적인 레위인들의 모습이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한 번 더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레위인도 그중 한 사람이었던 것이고요. 그런데 본문의 레위인은 우연치 않게 미가라는 청년을 만나서 그 집에 들어왔습니다. 미가는, 어, 그 레위인에게 우리 집에 신당도 있고 신상도 있으니 개인 가정의 제사장이 되어서 우리 집을 좀 섬겨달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십 절 말씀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미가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와 함께 거주하며 나를 위하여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내가 해마다 은 열과 의복 한 벌과 먹을 것을 주리라 하므로 그 레위인이 들어갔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 등장한 레위인은 일 년에 은 열 개와 의복 한 벌과 먹을 것을 약속받고 미가 개인의 제사장이 되고 있습니다. 칠 절 말씀에서 분명히 이 영혼은, 이 레위인은 유다 베들레헴을 담당하는 영혼이었지만 자신의 담당 구역을 떠나서 한 개인의 한 가정의 제사장이 되었던 것이에요. 이것이 당시 레위인들의 영적 실태였고 이런, 이런 상태가 되다 보니 제대로 된 신앙교육이 가능했겠습니까? 불가능했겠죠. 그러다 보니 음, 이스라엘 땅에 미가와 같은 사람이 많았을 것이고 그런 가정이 비일비재했다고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는 바로 하나님 보시기에 가슴을 치실 만큼 아픈 상태였고 그 중심의 레위인들의 영적인 타락과 또한 그 말씀으로 통치하지 못한 그 모습이 이스라엘 땅의 아주 영적 흐름을 막아놓고 있는 것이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 있는 본문이 오늘 이야기입니다. 영적으로 바로 서지 못한 레위인, 또한 무늬만 또한 혈통상 레위인이었던 그 한 영혼이 가정의 제사장이 되었다고 한들 그 가정이 온전했을까요? 오히려 오늘 본문의 미가는 그 레위인이 자신의 가정에 들어와서 자신의 가정을 위하여 세상의 일을 감당하는 그 순간 너무나 기뻐했어요. 왠지 아세요? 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에 미가가 이르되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실 줄을 아노라 하니라. 아멘. 아무런 느낌이 없던 것이에요. 본인이 그 전에 어떠한 삶을 살았고 어떠한 모습을 했는지, 어, 어머니의 큰 돈을 훔쳤음에도 불구하고 또한 자신의 집에 신당과 신상을 세워놓음에도 불구하고 가정 안에 우상 숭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집에 레위인이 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하나님이 나에게 복 줄 거야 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그 자체가 그 당시에 영적 실태가 얼마나 되는지 참 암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시 상황, 즉 사사 시대 때 당시 상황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육 절 말씀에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이 육 절 말씀은 이중적인 표현입니다. 진짜 하나님의 명령 때문에 왕이 없었죠. 하지만 진짜 왕이 없던 것이었을까요? 하나님이 왕 되어서 하나님 말씀으로 통치하라는 그런 큰 뜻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스라엘 땅에는 왕이 없었습니다. 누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요. 왕 대신 하나님이 없었고 하나님 말씀이 그들에게 없었기 때문에 각자의 뜻대로 좋은 대로 살다 보니 자기 소견대로 살아갔다고, 자기 뜻이 맞다고 생각하여 그렇게 살았다고 본문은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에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왕은 누구였어요? 하나님이요? 아니요. 스스로였습니다. 내가 내 삶의 왕이 되어서 내 옳은 대로 살아갔다.
그 모습을 꼬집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오늘 말씀을 보면서 잘 기억해야 할 것은 지금 내 삶의 내 왕이 누구인가 라고 반문해야 될 시기입니다. 돈 벌어 오는 사람이 왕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에 창조주 하나님이 왕 되시고 그분의 말씀이 나를 통치할 때 우리는 각자의 소견대로 옳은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바른 길로 바르게 살아갈 수 있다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을 지배하고 있는 왕은 누구시죠? 여러분을 통치하고 있는 기준은 어떤 것이죠? 세상의 기준과 세상의 왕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이 통치하여서 우리의 소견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맞는 삶을 통하여 주님의 기쁨된 성도를 소망합니다. 그 모습이 주님 원하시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것입니다. 내 입술을 내가 주장하고 내 마음도 내가 주장하고 내 걸음도 내가 주장한다면 나는 내 소견대로 살아가는 그런 인물인 것이에요. 누구 하나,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누구 하나 내가 나를 주장하지 않고 하나님이 나를 주장할 수 있도록 언제나 내 중심에 주님 모시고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성도가 되어 하나님의 귀한 영혼으로 하루하루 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이 그 하루에 시작되어서 주님의 기쁨된 날 되길 소망하고요. 여러분의 왕은 누구십니까? 여러분의 왕은 예수님이시고 여러분의 기준은 말씀이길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생이 마감되는 그 순간까지 내 마음과 뜻이 일 순위가 아니라 주님이 가장 먼저이며 말씀을 기준 삼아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영혼들이 허락하소서. 오늘 하루가 하나님 뜻에 더욱더 부합되어서 주님 보시기에 칭찬받아 마땅한 날 되게 나오니 허락된 그 시간들 하나님을 위하여서 영광을 위하여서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며 생각할 수 있는 거룩한 영혼 되도록 허락하소서. 모든 걸 맡겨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